음. 민국학자 강충규 정재기 위사논징 중 삼나자전 중 지효 천인지학지인 설 <clears throat> 관사지직 필진 천인지학 익명 희재 주야 적유 내사과 내사숙흥 내사숙복 장홍 영주부 희재 노야 적유 복초부 무, 무월 하부불기 재신 신수 신풍 사기 기재 제약 저유 축고 축기 기재 정야 저유 신유 비조 자산 한헌자 기재위야 저규 사조 사구 미 서미 서미석 제기진야 저규 보관 신료 사협 중임 상전무 무고 사광 사월 사위 사무 사문배 사정배 제기초야 저규 법무예 사 법무예사 자상 자문 건만 관첨 양망 기재 객야 기유 추봉 종구 사기 기재 송야 저규 악희 기재 양야 저규 복초부 제 기재 계야 저규 갈로 기재 진야 저규 복주보 의원 의화 기혹사 혹무 인수중다 편포각구 야 가견 당시 천인지학 풍기지성 인재지성 무계호 음양오행적 개념 원래 월수도 중시 내함야 원래 월풍구. 대만학자 강충규는 일찍이 위사논징이라는 책에서 자전에서 춘추자시전에서 천인지학의 밝은 사람들을 집어넣어 나열하였는데 다음과 같다. 관사직 필진, 그러니까 어, 그 군대를 담당하는 직책을 모두 나열하면 천인의 학문이 더욱 분명해진다. 주나라에 있어서는 내사과, 내사숙흥, 내사숙복, 장홍, 영주부가 있고, 노나라에는 복초부, 왕월, 하부불기, 신, 제신, 신수, 신풍, 사기가 있고, 제나라에는 축고, 사기가 있고, 정나라에는 신, 신수, 비조, 자산, 한은자가 있으며, 위나라에는 사조, 사구, 서이석이 있으며, 진나라에는 보관, 신료, 사협, 중인, 상전무, 무고, 사광, 사월, 사기, 사묵, 사문백, 사정백이 있으며, 초나라에는 법무, 예사, 자상, 자문, 권만, 관첨, 부망이 있으며, 객나라에는 추경, 종부, 사기가 있으며, 송나라에는 락희가 있으며, 양나라에는 복초부가 있으며, 계나라에는 갈로가 있으며, 진나라에는 복도부, 의완, 의화가 있다 라고 기록하고 있다. 이들은 사관이거나 혹은 무당인데 그 수가 매우 많아서 각국에 두루 펴져 있, 퍼져 있고 펴져 있는데, 이를 통해서 당시에 천인지학의 분위기가 왕성하였음을 가견 알 수 있고, 인재들이 많아서 음양오행의 개념이 가면 갈수록 중시받았음은 의심스럽지 않으며 그 의미도 가면 갈수록 풍부해졌음을 알 수 있다. 제절지천통 이후 적 문명시대리 무사적의 치시제 구통 천인지 천지인 신지간 유 탐은 성료 직업적 사상자 화 교육자 탐은 필수료회 천지우주적 결구 변화 화상조 관, 어, 장, 장악 통신적 음, 변법. 지천통 이후 문명의 시대에서 무사의 의미는 천지인 신간, 천지와 인신간을 회통하는 것이었고 것이었다. 그들은 직업적인 사상가이자 교육자가 되었고, 그들은 필수적으로 천지우주의 구조와 변화와 조짐을 이해하고 신과 소통하는 방법을 장악했다.
회남자 병약훈, 명오, 기해, 일월, 어, 음양, 형덕, 오행, 만기, 후성, 구책, 기양, 차선이 천도자야. 우시 탐원적 관학 지식 계통 중 관우 파악 외부 세계적 천문역상 점성전복 음, 복서 술수 방기지학 체의 다, 어, 발달. 회남자 병약훈에는 <clears throat> 칠 번을 보세요. 주석 칠 번. 다음 페이지에 마지막 줄. 음양 기비지요 그렇잖아요. 음양의 기이하고 비밀스러운 핵심 그랬네요. 음양의 기이하고 비밀스러운 핵심에 밝으며 음양, 형덕, 오행, 만기, 후성, 귀책, 기양 등에 밝아서 이것을 잘하여 이것을 잘 천도로 삼은 자이다 라고 말한다. 여기서 이제 설명할 것은 형벌, 형덕은 형복이고 오행은 오행이고 만기는 풍수학 용어죠. 혈중에 있는 어떤 기를 가지고 흉한지 어쩐지를 탐색하는 것을 만기라고 그러고, 후성, 별자리를 관측하는 것, 귀책이라는 거북점이나 주역점이고, 기상이라는 것은 길흉에 앞서서 길흉이 일어나기 전에 그 상황을 파악하는 것을 기상이라고 그러죠. 이런 것이 밝으면 이것을 천도를 잘한다라고 말한다. 여기에 그들의 관학적 지식 계통은 외부 세계, 즉 천문의 역상, 점성과 주역점 또는 거북점, 술수 방기지학에 대해서 파악해서 아주 거기에 통달한 사람을 말한다. 한서 예문지, 장, 저자, 지식, 통칭 및 술수, 설술수자, 계, 명, 당, 희화, 사복지식이야. 한서 예문지에는 이러한 지식들을 총괄해서 술수라고 부르는데, 술수를 말하는 자들은 희화, 어, 사복지식, 어, 명당과 희화와 사복의 일이다. 이 희화라는 것은 복희의 역학이고, 사라는 것과 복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얘기하고 있는 사관이나 점체를 관측하거나 점을 치거나, 뭐 또 명당이라는 것은 어, 왕이 계절에 따라 거처해야 되는 장소, 이런 것들을 맡은 사람이다.
서위 육종 천문 역보 오행 잡점 석위 형법. 그러면서 그것을 여섯 종류를 차례대로 나열하였다. 천문, 역보, 오행, 잡점, 귀갑, 형법이다. 저자 관우 우주적 인지, 정무성요 후래, 음양오행학설적 지식 배경, 저시 제오 장 요 토론적 문제. 이 우주와 관련된 이, 이러한 지식들은 바로 이후에 음양오행학설의 지식적 배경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 문제는 오 장에서 다룰 문제이다.